일단 문제 일 다시 삼십칠 번 문제입니다. 자, x에 대한 삼 차 다항식, 다항식이 삼 차입니다. 삼 차 다항식이고요. f에 일 집어넣었더니 일, 이 집어넣었더니 삼, 잠깐만, 삼 곱하기 에프 삼, 사 곱하기 에프 사, 어, 그러네. 일, 삼, 오, 칠. 자, 그러면 얘네들을 어떤 패턴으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자, 주어져 있는 패턴은요, 일이니까 x에다가 에프엑스를 했다. 자, 여기까지는 다 맞는 것 같고요. 오른쪽이 일일 때 일, 이일 때 삼, 아, 홀수네요. 삼일 때 세 번째 홀수, 사일 때 네 번째 홀수니까 이엑스 빼기 일이라는 홀수 값이 되는구나. 첫 번째 홀수, 두 번째 홀수, 세 번째 홀수, 이렇게 되는구나. 이해 가시겠습니까? 자, 요걸 만족하는 x값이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얘를 넘겨서 자, 우리가 추론 들어가는 거예요. xfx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일은 빵. 이 방정식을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. xfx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일을 만족하는 놈이, 자, 에프엑스는 삼 차식인데 거기에 x를 곱하면 당연히 사 차식이 되고요. 이 사 차식을 만족하는 x값이 일, 이, 삼, 사. 오, 일, 이, 삼, 사. 그러니까 x 빼기 일, x 빼기 이, x 빼기 삼에다 x 빼기 사 이렇게 뭉쳐주시고, 최고차항의 수는 아직 언급이 안 돼 있으니까 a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. 이해 가시겠죠? 자, 여기까지 생각해 뒀는데 에프엑스가 누군지는 모르겠단 말이야. 어, 야, 이 식에서 뭐 a를 어떻게 구할 수 있겠네요. 그죠? 이 식에서 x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보이죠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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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에프엑스가 뭐가 되든지 얘가 빵이면 되니까 x에 영을 대입해 봅시다. 그럼 x에 영을 대입하면 빵 빼기 빵 플러스 일, 영 대입하면 a 곱하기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를 곱하니까 이십사. 그래서 a가 이십사분의 일인 게 티났죠? 그럼 여기서 이제 xfx. 자, 너희들도 넘어가, 넘어가, 넘어가. a가 이십사분의 일이고요. x 빼기 일, x 빼기 이, x 빼기 삼, x 빼기 사, 플러스 이, x 빼기 일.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.
맞죠? 자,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뭘 원한다? 오에프오를 구하라. 음, x에다 오를 집어넣어라. 그럼 오를 집어넣으니까 사, 삼, 이, 일 뭐야? 오를 집어넣어라. 십 빼기 일. 이거 일이라고 사라지는 거 확인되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이 값이 십이 되는 걸 금방 찾을 수가 있지요.